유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아, 로마서 말씀을 계속해서 따르고 있고요. 금주간에 이 생명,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에 관한 말씀을 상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을 얻기 전, 건지심을 받기 전, 그때 우리 신자들의 인생이 사망의 영향 아래, 그 지배 아래 있었던 것처럼 이제 구원을 받은 모든 신자들은 바로 생명, 하나님의 역동적인 힘, 보호, 이런 일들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신다면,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느니라. 신자의 구원을 논할 때에 죄를 없이 안 받은 것 또는 정죄에 이르지 않는 것, 그것으로만 그치지 않고 구원을 의와 생명으로 묶어서 성경이 가르치려고 애쓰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생명에 이르렀다는 것. 우리의 구원이라는 것은 다시는 벌받지 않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는 것, 지옥 가지 않는 것, 거기서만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영광으로 가는 것입니다. 생명의 생명다움, 생명의 풍성함이 드러나는 데까지 신자는 들어와 있죠. 충만 말입니다. 구원이라 함은 지옥을 향하여 타고 있었던 죄라는 열차 속에서 나온 것만이 아니죠. 내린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영생을 향하여, 천국을 향하여, 영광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은혜라는 열차 속에 태워진 것입니다. 우리 신자들이 가는 방향이 영광된 것이요, 천국으로 가는 방향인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설명하는 구원이지요. 이 말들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다음 단계의 논리적인 그런 단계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이 생명이 갖는 역동성이라 함은 어떤 목표를 갖고 있을 텐데요. 로마서 오 장에서는 생명이 갖는 힘, 지배력, 원리 이런 것들을 강조했다면 육 장은 생명의 방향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새 생명이죠. 그 역동성, 그 힘 안에서 인도함을 받고 보호함을 받으며 그것을 추진하는 삶이 있을 것입니다. 새 생명, 생명의 삶. 그 방향은 십 절에 있는 것처럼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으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예, 하나님께 대하여 사는 것, 이것이 생명이죠. 생명의 삶인 것입니다. 팔 장 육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명은 상망, 생명과 평안이니라. 예, 사망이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었죠. 그러나 지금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대하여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의 방향이죠. 그 방향성입니다. 에베소 사 장에 가시면 신자들을 향한 이런 요구들이 어떤 시각에서 주어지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이해할 수 있는데요. 에베소 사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